기본이 든든한 경기도, 덜 피곤한 경기인을 위해 경기도 도지사 출마를 선언합니다. 저는 삼십삼 년째 경기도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 딸과 아들도 경기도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젊은 직장인부터 국회의원직을 수행하는 지금까지 저는 언제나 경기인이었습니다. 경기도와 함께한 시간만큼이나 민주당과 함께한 시간도 오래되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 후보 선거기획단 실무당직자, 노무현 대통령 청와대 행정관, 문재인 대통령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이재명 대통령의 당대표 시절 수석대변인까지 네 분의 대통령과 함께 민주당 삼십 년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민주당 삼십 년, 경기도 삼십 년, 평범한 경기인으로 출발한 저 권칠승이 입법과 행정, 중앙과 지방을 두루 경험한 준비된 사람으로 경기인의 일상을 책임지는 경기도지사에 출마하고자 합니다. 경기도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경제와 산업의 중심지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역동적인 지역으로 성장해오면서 기회는 늘었고 선택지는 많아졌습니다. 그러나 출퇴근은 여전히 길고 주거와 의료, 생계비 부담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선택지는 많아졌지만 삶의 피로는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이제는 패러다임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당연하게 여겨온 경기인의 피곤한 일상 해결을 도정의 중심에 놓아야 합니다. 그동안의 성과 위에 삶의 무게를 받쳐주는 기본을 새롭게 세워야 합니다. 저는 도민의 삶이 흔들리지 않는 기본이 든든한 경기도를 완성해내겠습니다. 도민들의 피로감을 줄이는 경기도, 모두에게 따뜻한 경기도, 새로운 산업과 기회가 충만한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가장 먼저 덜 피곤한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도민이 매일 겪는 불편과 피곤함을 어쩔 수 없는 일로 넘기지 않겠습니다. 도민들께서 지하철에 앉아서 출퇴근하고 버스 정류장에서 오래 기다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환승으로 완성되는 출퇴근길을 만들겠습니다. 피로의 상징이던 지하철역을 덜 피곤한 삶의 중심으로 바꾸겠습니다. 수많은 경기도 지상전철역의 상부 공간을 준종합의료 클러스터와 돌봄시설로 개발하여 생활의료와 출퇴근 돌봄을 해결하는 생활 거점으로 만들겠습니다. 이동과 주거의 피로를 함께 줄이는 양질의 공공임대주택 또한 지상역 초역세권에 확충하겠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 주택을 경기도가 직접 매입해 공공임대주택으로 전환하겠습니다. 경기도 소상공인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하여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불편함과 분쟁도 조기에 해결하겠습니다. 도민들의 반복되는 피로를 줄이는 것, 그것이 도정의 방향이 될 것입니다. 일상에서 바로 느껴지는 변화를 만들겠습니다.
다음으로 모두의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생애 주기와 상황에 맞는 복지가 삶의 기본으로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플 때 응급실을 헤매지 않는 것, 그것은 논쟁이 필요 없는 삶의 기본입니다. 가정의 돌봄 공백, 노년의 외로움, 사회적 약자의 참여와 자립까지 경기도가 책임지겠습니다. 육아는 부담이 아닌 미래에 대한 투자입니다. 부모의 직접 육아를 초등학교 졸업 때까지로 확대하는 것, 대한민국에 투자하는 경기도형 기본 돌봄의 핵심입니다. 디엠지도 과감하게 개방하겠습니다. 삶의 영역을 넘어 공간의 방식까지 바꾸겠습니다. 단절과 아픔이 아닌 평화와 생태, 그리고 창조의 공간으로 만들겠습니다. 경기 남북 지역이 조화를 이루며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성장 엔진, 멈추지 않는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경기도는 산업과 일자리로 대한민국 경제를 이끌어온 것입니다. 더 이상 경기도에서 전력과 허가, 인프라와 같은 공공의 조건 때문에 기업 유치가 위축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는 갖고 싶어 하면서 발전소 짓는 일에 님비가 된다면 경기도 백 년 대계는 지속될 수 없습니다. 이를 위해 에스엠알 실증단지 유치를 추진하겠습니다. 산업 육성을 위해 필요한 논쟁을 피하지 않겠습니다. 새로운 기업이 스스로 다가오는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는 중입자 치료센터를 유치하여 암 환자에게 완치의 희망은 물론 경기도가 글로벌 메디컬 랜드마크로 도약하는 전환점을 마련하겠습니다. 또한 경기도를 창업의 성지로 만들겠습니다. 경기도형 규제 샌드박스와 규제 자유특구 도입을 통해 규제 때문에 새로운 기회가 멈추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가 먼저 판단하고 책임지는 방식으로 기술과 아이디어가 곧바로 실증과 창업으로 이어지게 하겠습니다. 산업이 살아야 일자리가 이어집니다. 청년에게는 첫 일자리를, 도민에게는 흔들리지 않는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겠습니다. Engine of Korea 경기, 도민의 내일이 멈추지 않는 경기도를 만들겠습니다. 경기도는 대한민국 국정이 가장 먼저 현실이 되는 곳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정 역시 이곳에서 가장 먼저 체감되어야 합니다. 수석 대변인으로서 이재명의 생각을 말했던 사람, 이제는 도지사로서 그 말을 정책으로 완성하겠습니다. 경기도 성공시대, 민주당 성공시대를 만들겠습니다.
형 앉아요, 앉아.
감사합니다.